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리고 죄인 되었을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무덤에 묻히심으로 구원을 이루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소망 없는 이 땅에 참 소망의 빛으로 오시고 참 생명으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 근본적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우리의 죄와 허물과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망의 권세를 가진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옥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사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사 우리에게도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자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과 십자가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면서 남기신 핏자국마다 고인 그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증오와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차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던 피 묻은 우리의 손을 용서와 사랑의 손길로 변화시켜 주시고 탐욕과 이기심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베품과 나눔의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구촌 곳곳에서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드리어진 온갖 어두운 부분들을 부활의 빛으로 물리쳐 주시고 새로운 희망과 기쁨이 꽃피게 하옵소서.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누리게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기도의 비밀을 누림으로 참된 응답 속에서 복음의 역사들을 누리고 간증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흑암의 권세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가 다 떠나가게 하옵소서.
질병의 세력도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이제 우리의 혈관에는 예수 생명의 피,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하시고 모든 세포와 조직 기관들은 정상적으로 활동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주의 사역을 열정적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속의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백혈구, 적혈구, 당뇨, 혈압, 불면증, 근육 관절계통, 소화기 계통, 몸속에 있는 모든 염증, 나쁜 세포들 하나하나 다스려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영혼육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지 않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천국 백성이라는 자부심과 자긍심과 자존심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항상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게 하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시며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시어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흑암과 저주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며 병든 성도들이 치료받게 하시며 불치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영적인 문제를 가진 자가 치유되게 하옵소서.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자가 치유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주의 종을 존경하고 순종하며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을 위해 중보해주고 종의 필요를 채워주며 종이 하고자 하는 사역에 힘이 되고 앞장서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하사 이제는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학업의 증거를 주시며 달란트를 발견하여 전문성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직분자들과 모든 일꾼들이 믿음이 충만해지게 하시며 산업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구역과 지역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 간구하옵기는 이번 부활주일 예배를 계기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제부터는 쉬지 말고 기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말씀에 항상 은혜 받게 하옵소서. 모든 예배에 성공자가 되게 하옵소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의 열매를 맺는 축복을 내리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주의 복음을 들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만을 붙들고 순종하여 싸우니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동역자도 보내주시고 물질로 인해 사역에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도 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사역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과 여건들을 움직여 주실 뿐만 아니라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어려운 농어촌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로 낙후되어져 있는 지역이지만 오늘도 힘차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희망에 메말라 황무지 같은 이 땅에 생명의 꽃씨를 부지런히 뿌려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의 꽃을 쉬지 않고 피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웃음을 잃고 메마른 언어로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여, 절망의 홍해를 갈라주시고 불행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거두어 주시고 기쁨과 감사의 샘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삶에 지친 성도들을 눈물의 골짜기로부터 벗어나 축복의 평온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어두운 인생의 그늘에 밝은 햇살과 화창한 봄날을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문제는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의 일터는 더욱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고 2년 1개월 동안 코로나로 인해 움츠러들고 잠잤던 우리의 믿음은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부활하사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